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써 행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주님의 말씀에 관심이 있든 없든 우리는 말씀을 증거합시다. 구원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전파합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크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기틀을 마련합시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유클레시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285장 드리겠습니다.
주의 말씀 다 듣기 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기쁜 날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전하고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복된 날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며 우리에게는 한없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날씨가 심히 뜨거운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시어서 이 땅의 생명들이 뜨거운 날씨로 인해서 기후변화로 인해서 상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몸이 연약한 어르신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어서 건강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이 여름 평안히 지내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뜨거운 여름 가운데에서도 전쟁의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모든 전쟁이 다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국에서 들려오는 관세 압박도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너희는 거룩하라 이 주제 가운데서 잘 듣는 거룩한 귀 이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데일 카네기 자기 개발서를 많이 쓰신 분이지요. 자기관리론, 인간관계론, 행복론 이런 책을 쓴 분입니다. 뉴욕에서 출판업자가 주최하는 파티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 파티에서 식물학을 전공한 분과 자리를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식물학 전공학자의 이야기를 잘 들었습니다. 그분은 자기 이야기를 잘 들어주자 기분이 좋아가지고 자기 전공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카네기는 그냥 고개를 끄덕거리고 가끔가다 한 번씩 질문을 하는 정도의 이야기만 나누었습니다. 그 파티가 끝났을 때에 그 식물학자는 주최자에게 말을 했습니다. 카네기 저분은 정말 지혜가 있는 사람이요 교양이 있는 사람입니다. 마음이 넓은 사람이고 무엇보다도 대화를 잘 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서 크게 칭찬을 했습니다. 사실 카네기 자신은 별 이야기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었기 때문에 상대방의 마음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잘 듣는 것은 최고의 예의입니다. 또한 지혜를 얻는 방식이고 상대방의 마음을 얻는 방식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자기 말만 열심히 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주지 않는 경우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자신도 내 말만 실컷 하고 끝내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맞이해서 잘 듣는 거룩한 귀 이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의 배경은 주전 1400년경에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의 정복을 하던 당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올 때 요단 동편 땅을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차지를 했습니다. 그들은 먼저 땅을 차지한 후에 자기 형제 지파들과 함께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그곳에 있는 이방 여러 종족들을 다 몰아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쟁이 끝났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의 명에 따라서 자기 가족들이 있는 요단 동편 땅으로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단강을 건너가면서 요단 강가에 이들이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열 지파의 사람들이 분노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제단을 쌓아서 이방신을 섬기려 한다는 오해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에게 몰려가서 싸움을 하고 그들을 죽일 수 있는 위험한 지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제사장 비느하스와 열 지파의 대표들을 그들에게 파견을 했습니다. 그들은 가서 왜 그런 일을 했는지 잘 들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말을 잘 전해 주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땅에 평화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이 사건 가지고 잘 듣는 거룩한 귀, 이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30절 말씀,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비느하스와 회중의 지도자들이 요단 동편에 있는 두 지파와 반지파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왜 이러한 제단을 쌓았느냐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그 이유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이방신에게 제사를 지내려고 제단을 쌓은 것이 아닙니다. 세월이 흐른 후에 당신의 후손들이 우리의 후손들에게 너희와 우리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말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에서 떨어져 나오게 되는 겁니다. 당신의 후손들이 우리의 후손들에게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다 하는 말을 하게 될 때, 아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너희와 똑같이 섬기는 지파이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 제단을 쌓은 것과 똑같은 형태의 제단을 쌓은 것이다. 이것이 그 증거이다 라고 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제단을 쌓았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말을 그들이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지파와 반 지파의 생각이 무엇인가를 잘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좋게 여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잘 듣고 바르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들을 이해했습니다. 31절 말씀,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 내었느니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알게 되었다라고 비느하스가 말을 했습니다. 곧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하시면서 보이지 않는 가운데 개입하시고 말을 듣게 하시고 싸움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였으니 참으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는도다라고 말을 합니다. 너희들은 여호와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아니하였고 곧 이방신을 섬기기 위해서 제단을 쌓은 것이 아니라 후손들에게 증거를 삼기 위해서 제단을 쌓았도다. 우리가 그것을 이해하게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심판의 손이 임하지 않게 되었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지파들 사이에 싸움과 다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보고를 합니다. 32절 말씀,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주어진 사명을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고를 했습니다. 사실대로 그들이 말한 것을 들은 대로 보고를 했습니다. 거짓되거나 왜곡된 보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33절 말씀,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비느하스와 그곳에 다녀온 여러 지파 대표들의 말을 그들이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즐거워했습니다. 곧 평화와 기쁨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지파와 지파 사이에 평화를 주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시는 그들과 싸우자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12지파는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잘 들읍시다. 그래서 평화를 이루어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소중한 교훈과 의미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잘 들을 때에 치유와 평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비느하스와 열 지파의 대표들이 요단 동편의 지파들의 말을 잘 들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잘 이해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 사이에 평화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싸움과 갈등이 멈추어지게 됩니다. 또한 사무엘상 25장을 보면은 다윗이 아비가일의 말을 잘 듣습니다. 그래서 아비가일의 남편 나발의 잘못으로 인해서 그 집안이 완전히 멸족될 수 있었던 위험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을 잘 들을 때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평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깨어진 관계가 회복됩니다. 조신영, 박현찬 선생이 쓴 경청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주인공은 이토벤 이청씨입니다. 베토벤처럼 잘 듣지 못하는 사람이라 해서 별명이 이토벤입니다. 이분은 다른 사람 말을 거의 듣지를 않았습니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족과의 관계도 동료와의 관계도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청력이 자꾸 저하되는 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도저히 정상적으로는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독순술을 배우게 됩니다. 독순술은 입술을 통해서 상대방의 말하는 것을 파악하는 방법입니다. 그 독순술 선생님이 이청 씨에게 말을 합니다. 마음을 비우고 상대방의 입장에 서 보십시오. 그리고 상대방의 생각과 상대방의 마음에 초점을 맞추어 보십시오. 그러면은 잘 들리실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 선생님의 말에 따라서 이청 씨는 상대방을 뚜렷이 쳐다봤습니다. 상대방이 말을 하게 되면 단순히 입술의 모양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어떤지 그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를 이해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이렇게 되자 그의 가정에서 또한 직장에서 모든 깨어진 관계들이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정성 다해 듣고 상대방의 마음과 생각을 최선을 다해서 이해하려고 하자 사람들이 다 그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평화가 임하게 되고 기쁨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잘 들으면 회복이 됩니다. 우리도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또한 이웃들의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때 하나님과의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큰 은혜를 받게 됩니다. 복을 받게 됩니다. 또한 이웃들의 말을 잘 들을 때 그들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치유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또한 경청의 이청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이웃의 말을 잘 듣는 거룩한 귀를 가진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는 사랑으로 잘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말을 잘 들으려면 상대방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 모범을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으로 이 인생들의 말을 잘 들으셨습니다. 심지어는 십자가에 달려서 마지막 숨을 거두시기 전에 많은 고통을 당하실 때에도 인생들의 말을 잘 들으셨습니다. 그때 십자가 옆에 있던 한 강도가 말하기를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말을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말을 잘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대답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도 그 고통 중에도 큰 사랑을 가지고서 인생들의 말을 잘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지극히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들의 말을 잘 들으셨습니다. 샹탈 에커만 감독의 Couch in New York이라고 하는 작품이 1996년에 나왔습니다. 뉴욕의 정신과 의사인 헨리는 실력도 있고 또한 크게 성공하고 유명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래 가다 보니까 지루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공고를 냈습니다. 앞으로 6주간 동안 파리에 있는 사람이 뉴욕에 와서 자기 아파트에 머물고 그가 살던 아파트에 자기가 가서 6주간 동안 머물 수 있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공고를 냈습니다. 파리에 있는 여자 무용수 베아트리체가 뉴욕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는 파리에 있는 그 집에 가서 6주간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뉴욕에 온 베아트리체에게 많은 환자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베아트리체는 말할 수 없는 애정을 가지고서 그의 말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정성 다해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파리에 간 헨리는 집도 좁고 불편해서 일찍 뉴욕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환자를 가장해 가지고 베아트리체를 면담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베아트리체가 말할 수 없는 애정을 가지고 그의 말을 들어주었습니다. 여기에 감동이 돼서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하게 되고 그리고 아름다운 결말에 이르게 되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주제는 그렇습니다. 사랑의 마음이 있을 때, 상대방을 존중할 때 잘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을 잘 들으십니다. 그리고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의 말을 잘 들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이웃들의 말을 사랑으로 잘 들읍시다. 그래서 크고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모든 다툼이 그치는 거룩한 귀를 간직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면서 자기 말만 일방적으로 쏟아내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는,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잘 듣는 거룩한 귀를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늘의 은혜를 받고 이 땅에서 평화를 이루어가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잘 듣는 거룩한 귀를 간직하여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이웃들의 아픔에 귀 기울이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이 땅의 모든 교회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